안녕하세요. 중고차 길잡이 정원덕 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, 트랙스 크로스오버 일 점 이 터보 알에스 등급의 차량이고요. 어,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일일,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 구천사백팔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. 색상은 회색이고요. 보통 저희가 이제 쥐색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. 이 색상을. 어, 판매 금액은 이천오백구십만 원이고요. 어, 일 인 신조에 현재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입니다. 단순 교환 하나도 없는 차량이에요. 보통 만 킬로 미만이기 때문에 뭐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보셔도 됩니다. 어, 이 차량은 이제 쉐보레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으로서, 어, 이쪽 뒷좌석 공간이 다소 좀 부족함이 좀 있어요. 어, 참조하시고 구매 결정하시면 됩니다. 어, 뒷좌석이 이제 부족하다는 게, 어, 이 다리와 앞좌석 간의 이 공간보다는 이 천장, 천장과의 공간이 조금 낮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떤 개방감이나 이런 게 조금 부족하다라는 거지 머리가 닿는다라는 건 아니에요. 어, 실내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검정색, 검정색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. 어, 옵션은 양쪽 통풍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. 공조 시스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디지털 계기판 버튼 스위치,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이나 기타 설정할 수 있는 인포테인먼트 이쪽에 설정되어 있습니다. 음, 전자 파킹에, 어, 무선 충전도 가능하고 차선 이탈에 오토 홀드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. 하이패스 룸밀러, 어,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, 그 다음에 파워 트렁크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엔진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. 어, 휠 상태 양호하고 타이어 상태 양호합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, 어, 쉐보레 엔진 미션, 그 다음에 일반 부품 보증이 남아 있으니까 크게 걱정 안 하시고 구매 결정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성능 기록부 한번 보겠습니다. 용도 이력 없고요. 교환 부위 없습니다. 어, 세부 상태는 모일이나 뭐 <clears throat> 누유 누수 전혀 없고요. 어, 별다른 특이사항이 없습니다. 어, 성능보험료 만 이천구백팔십 원이고요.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까지 성능보험 보증이 되는 차량입니다. 어, 이 차는 이제 쉐보레 에이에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사실 성능보험이 큰 의미는 없습니다. 예, 그래도 뭐 의무적으로 내야 되기 때문에 참조하시고요. 어, 이 차량이 궁금하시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. 메일로도 연락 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음, 내방하시게 되면은 이 차 시운전 하실 수 있으시고요. 시운전 만족하시면 저희가 거래하는 정비소, 어, 가셔가지고 소모품이랑 기타 차량 상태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 그 전문가, 전문가한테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확인해서 저희가 출고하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궁금한 거는 위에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